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내민 값진 한 표 소중히 행사하셨습니까? 양주시를 이끌어갈 제21대 국회의원 선거가 개최돼 든든한 일꾼 정성호 후보가 국회의원으로 선출됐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양주시의 미래를 위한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기 위해 시민들의 발걸음이 줄을 이었습니다. 코로나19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마스크와 비닐 장갑을 끼고 안전하게 투표가 이루어졌는데요. 개표가 시작되고 정성호 후보가 제21대 국회의원에 당선됐습니다. 양주시를 이끌어갈 정성호 당선인은 전철 7호선과 GTX 추진 사업 등 SOC 사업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동서 간의 균형 발전 및 주민 생활 환경과 삶의 질 개선 등 3대 중점 과제에 역량을 집중할 계획인데요. 정성호 당선인은 더 낮은 자세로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시민들을 위한 일꾼이 될 것을 약속했습니다.